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곧이어서 환율 상품 마, 마감시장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주식시장 방송 올리자마자 또 열심히 찍느라고. 네, 오늘의 제목입니다. 러꾸거 환율 까꿍놀이도 끝났다. 예, 까꿍놀이가 뭔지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주봉 삼선전환도 얘기하는 거죠. 자, 모든 자료는 네이버 카페, 아, 이거 이게 아니고 모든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다가 자, 자료실에다 이렇게 올렸고요. 네, 곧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히 얘기하면 뭐냐면요. 자, 보세요. 일단 우리 일봉은 육 일 동안 빡, 음, 음봉을 만들다가 오늘 양봉을 만들었어요. 코스피랑 정반대였죠. 자, 그런데 일봉은 양전환 성공했습니다. 주봉은 음전환 안 됐어요. 얘가 천삼백사 원까지 빠져야 되는데 천삼백팔 원까지 빠지고 급반등을 했죠. 그러니까 주봉에서는 양, 음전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주중에도 음전환 안 됐어. 왜? 얘는 여섯 개거든. 엔디에프가 얘기하는, 제가 까꿍놀이는 엔디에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 이 상태는 이런 거까지만 보고 연봉은 이제 삼 년째 상승이라는 것도 한번 보시고요. 엔디에프 시장을 보시면, 자, 일봉 뭐 코스피, 그러니까 우리 국내장처럼 올랐습니다. 자, 주봉 볼게요. 주봉 얘가 음전환이 되려면 제가 여기다가 천삼백이십 점 이이 원 요 파일을 다운받으면 이게 다 써 있어요. 자, 여기서 고점이 여기서 하나, 둘, 셋, 얘를 깨면 음전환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지난주 빠졌죠. 이번 주도 빠지다가 꼬리 올라갔죠. 즉 이따만한 음봉이 될 뻔하다가 꼬리 달고 올라, 올라갔잖아요. 어제 오늘. 그러니까 천삼백이십 원 깼어 안 깼어? 주중에 깼었는데 지금은 안 깼어요. 까꿍놀이에요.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그래갖고 제가 요, 요 얘기를 어 요게 지금 이겁니다. 어저께까지는 분명히 그저께까지 이랬었다고. 근데 지금은 여기까지 또 줄어들었잖아요. 물론 다음 주에 될 수 있어. 다음 주에. 이거는 종가를, 종가만 따지고 시간을 안 따지니까 다음 주가 됐던 삼 주 후가 됐던 수도 있고요. 자, 그러니까 됐다가 만 거예요. 그리고 얘는 지금 일곱 개예요. 일곱 개. 그리고 어, 여기서 제가 어, 천, 천백, 아니, 천팔십 원에서부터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때 삼십 개의 양전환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인가의 그 까꿍놀이가 있었다고. 이렇게 음전환 됐다 말고 됐다 말고. 이게 지, 여러분 이게 딱 음전환 됐으면 일곱 개로 끝이죠. 근데 얘가 음전환 됐다 말고 계속 양전환을 추가하면요, 얘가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삼십 개도 될 수 있는 거고. 음전환은 일곱 개로 끝나가지고 요번에 양전환이 일곱 개로 끝나면 왜 이게 똔똔의 법칙이냐, 뭐, 뭐 이러려고 그랬는데 오늘의 주안점은 요거고요. 나머지 거는 뭐, 뭐 세세한 얘기, 위안화 그 다음에 엔화, 달러 인덱스, 그 다음에 다 합친 여덟 개의 지표를 뭐 십 년물 국채, 국채와 골드, 그 다음에 유가, 비트코인 다 같이 해갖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비트코인 상세 차트, 이거 이게 포케이 하면 두 개를 캡처한 거거든요. 어, 모든 자료를 네이버 카페에다 압, 압축 파일로 올려놓으니까 방송 보시고 나서 필요하시면 회원 가입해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어, 홍보, 홍보네, 홍보. 자, 골드, 어, 그 다음에 비트코인, 국채들, 그 다음에 미국 장단기 금리차와 우리나라 장단기 금리차가 많이 다른 이야기를 좀 했어요. 아, 참 우리나라가 좀, 좀 미국보다도 더 안 좋습니다. 미국이 뭐 디폴트냐 어쩌냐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더, 더, 더 심각하게 생겼는데. 자, 러꾸거 환율, 어, 까꿍놀이도 끝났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 또 시작할 수도 있어. 설마 내일 육, 칠 원 이상 빠지진 않겠죠? 어, 왜냐면 천삼백이십 원 내일 깨져서 끝나면 음전환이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